고대인의 뜨거운 정을 나누는 자리인 장학증서 수여식은 우리 교회가 개최하는 가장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입니다. 정성 어린 장학금으로 이어진 선후배의 인연이 더욱 깊고 아름답게 이어지길 기원합니다.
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오늘 교우 여러분들이 후배들을 위해 장학금을 쾌척하는 마음도 학교를 졸업한 졸업생을 교우라고 부르는 고려대학교에는 다른 학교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우리만의 고대다움이 있습니다.
저는 선정된 학우분들 중 대표로 장학증서 수여에 대한 답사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. 더 나은 사람이 될 것을 다짐하는 기회가 되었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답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